안녕하세요. 코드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캐주얼 게임인 도도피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도도피크는 8월 24일까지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. 에픽게임즈 계정으로 로그인한 후 도도피크 게임 페이지 접속을 하면 게임 페이지 확인할 수 없습니다. 국내 스토어에 아직 정식으로 등록된 상태가 아니라서 게임 페이지 확인할 수 없습니다. 한국 지역에서 정상적으로 접속할 수 없으므로 게임 페이지 접속할 때 VPN 프로그램이나 VPN 기능을 가지고 있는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로그인할 때 해외 에픽 계정으로 로그인하시기 바랍니다. 다시 게임 페이지에 접속했습니다. 게임 페이지에서 받기 버튼 클릭합니다. 결제 페이지가 정상적으로 오픈이 되면 우측 하단 주문하기 버튼 클릭합니다. 주문 내역 이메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주문 완료되었습니다. 게임 페이지 확인해보면 받기 버튼이 라이브러리에 있으므로 변경이 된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메일함에서 무료 구매 영수증 확인했습니다. 에픽게임즈 페이지에서 우측 상단 계정명 클릭합니다. 나오는 메뉴에서 계정 클릭합니다. 왼쪽 거래 메뉴를 클릭하면 방금 받은 도도피크 게임 항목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오늘은 금주 에픽 무료 게임 도도피크를 소개드렸습니다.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